부동산 시장의 폭락 마이너스 50%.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집값 하락의 시작은 지금부터인가? 부동산 시장이 지금 하락세를 넘어서 폭락의 수준이다. 이런 의견과 전문가들의 의견과 그리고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권을 비롯해서 수도권에 마이너스 50%까지 하락한 아파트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송파에 있는 헬리오시티죠. 1년세 5억 뚝 대장 아파트가 하락의 폭을 더 키웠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실제로 실거래가를 한번 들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헬리오시티 84 기준이고요. 전용 면적을 84로 한번 맞춰 보시자고요. 여기서부터 지금 84평으로 따지면 84 나누기 3.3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평수 25평, 전용 면적 84, 84 제곱. 84제곱미터는 계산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자세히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84 나누기 3.3은 약 25.4평, 25.45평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요. 타입별로 107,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타입별로 107A 타입부터 109, 110, 110까지 있네요. 110까지 있어요. 세대수가 원체 많다 보니까 9510세대, 9510세대 대단지죠. 엄청나게 큰 송파의 대장격 아파트인데 하락의 폭이 지역에서 대표할 만큼 크다 해서 이곳을 선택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다시요. 107 제곱 똑같이 107 나누기 3.3 하면 32.42평, 약 32.42평이 되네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 84 기준 약 32에서 34평을 의미합니다. 84 제곱미터 기준의 아파트는 32에서 34평을 의미합니다. 가격을 보시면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자고요. 같은 107 계산을 했었잖아요. 107제곱일 때 21억의 실거래가 있네요. 2022년 7월.
108제곱은 없고요. 109제곱 13억 8천까지 지금 실거래가가 있네요. 볼까요? 13억 8천. 이것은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정상 거래는 아닌 듯 싶고, 20억, 20억 2천, 20억 8천 요런 정도에서 거래가 됐고요. 17억 8,500, 21억. 2017년 10월 이후부터 완만한 곡선을 이루고 상승하다가 23억 7천까지 올랐다가 22년 10월 17억 8,500까지 내려서 거래가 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17억 8,500 고가가 실거래가 기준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23억 8천만원, 23억 8천만원. 지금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요. 23억 8천만원, 17억 8,500만원, 5억 9,500의 갭 차이가 생기네요. 계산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최고가와 최저가의 차, 최고로 비싸게 팔렸을 때 이 금액이었고 최저로 팔렸을 때 이 금액의 차이가 5억 9,500만원 차이가 난다라는 건데요. 하락의 폭이 있는 것은 사실이죠. 낙폭이 큰 것도 사실이고요. 공시가 현실화 수정안을 내달 4일, 11월 4일이 되겠습니다. 목표치를 90%에서 80%로 조정을 하겠다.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주택 가격은 하락하고 주택 공시지가는 예정이 90% 아니겠습니까? 실가격의 90%대까지 맞추겠다가 이전 정부, 그렇죠. 이전 정부가 정확한 표현이죠. 근데 주택 가격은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무소불위의 아파트 가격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 이제는 점차 점진적으로 수도권 아파트, 빌라, 주택까지, 서울 아파트, 빌라, 주택까지, 그러면 전체적인 주택 가격이 하향세라는 이야기입니다. 주택 공시지가는 90%까지 맞추겠다. 이것은 곧 세금과 연관이 깊죠. 세금을 걷기 위한 기준이 되는 가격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또 하나의 악재가 있습니다. 미분양 속출이라는 건데요. 오늘자 환율을 한번 볼까요? 오늘자 환율을 보시면 1435.5원인데요. 10년 단위로 봤을 때도 최고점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요 부분인데, 지금 요 부분인데 한화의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한화의 가치는 하락하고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이랬을 때 전환 비율이 달라지는 이것을 환율이라고 합니다. 한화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경제적인 여러 방면에서 매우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수입을 하는 쪽, 수출을 하는 이쪽에서는 직격탄을 입게 돼요. 예를 들어서 수입을 하게 된다 그러면 한화의 하락으로 인해서 기존보다 더 비싸게 느끼게 되는 거고요. 또 실질적으로 비싸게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수출을 하는 쪽에서는 반대의 상황이 연출되죠. 수도권 아파트 미계약, 미분양 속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택시장 침체 가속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하나 더 보시자고요. 꽁꽁언 청약시장, 아파트 단지 통째 미분양, 줍줍까지 미달. 과거에는 미분양도 없었을 뿐더러 미분양이 나오게 되면 줍줍하는 인원이 있었죠. 분양이 안 돼서 조건이 안 되는 1순위자에서 미달됐으니 2순위자, 3순위자들이 모여들어서 주서서 자기 형편에 맞게 거주를 하던, 차이를 보고 내다 팔던 여러가지 형태로 이익을 보았었는데 현재는 미분양 줍줍까지 미달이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헤럴드 경제신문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우리가 집값 폭락 주범이냐? MZ 세대는 억울하다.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 해서 올해 초까지 20, 30대들이 영끌을 해서 주택을 많이 샀다. 그래서 주택 가격을 상승시킨 부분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이었고, 다시 쓰는 부동산 세대론에서는 이들이 올려놓은 가격에 이들이 피해를 가장 많이 봤다. 이게 사회현상으로 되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것이 지금 주택시장이 얼었다, 청약시장이 얼었다, 이 기사가 최근 기사가 아니에요. 8월자 그리고 7월자 기사입니다. 이때부터 지금까지 낙폭을 서서히 키워오면서 현재는 꽤 큰 낙폭, 폭락이다라는 단어까지 쓸 정도로 낙폭을 키우고 있는 것이죠. 계속 쏟아집니다. 계속 쏟아져요. 서울도 분양가 15% 낮췄는데 넉 달째 미분양, 이런 내용부터 해서 수도권 아파트 미분양 속출, 그 가격엔 못 사지. 평촌, 안양이죠. 계약 포기 속출 쇼크. 이런 내용까지 정말 기사만 열었다 하면 폭락에 대한 기사들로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주택시장, 부동산 시장이 폭락할 것 같습니까? 침체돼서 그 침체에서 헤어나오질 못할 것 같습니까? 국토부 장관이 아파트값 6% 내린 게 폭락 단정짓긴 일러 라는 기사를 통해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아파트값이 50% 올랐다가 6%가량 내린 것이 폭락이냐, 이런 내용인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올랐던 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예를 들어서 1억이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과거에 1억이었는데 현재 2억이 됐다. 실거래 가격이 1억 8천이다 또는 1억 7천이다. 이러면 과거의 것은 생각을 안 하고 현재 2억에서 이렇게 팔렸으니 이것은 폭락이다. 10%대, 15%대 빠진 거다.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집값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시장 상황도 있고 심리적 상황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집의 가격이 결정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특수한 경우에는 국토는 작고 가족 단위는 많았죠. 지금은 1, 2인 가구들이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지만 과거에는 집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감성이나 그 인지성은 타국, 다른 어떤 지역의 감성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특별한 그것이 있습니다. 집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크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이 금리인데요. 금리에 따라서 집값이 움직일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현재 금리 어떻습니까? 매우 상승 중, ING죠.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금리가 매우 불안합니다. 이런 때에 이 집값이 잡힐 수 있을 만한 핵심은 금리 안정이라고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에서 연준 금리를 결정하는 미국 연방준비위원회라는 곳인데요. 12월부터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FD, 줄여서 연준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 12월부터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미 연준 인사 이분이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인데 금리 4.5에서 4.75로 올라야 내년 인상 중단 시각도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전문가들이 내다보는 금리의 마지노선이 5% 정도대라고 하는데요. 5%에서 5.5%. 물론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미국의 금리가 약 5%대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예를 들어서 5%로 가정했을 때 여기에 예대 마진이라는 게 붙게 돼요. 그것은 은행마다 형편이 달라지겠죠. 본인들이 좁게 먹을 수도 있고 더 먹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것을 기준금리라고 하고 은행에서 더할 가짜를 씁니다. 가산금리라고 하는데 은행마다 마진을 보는 요율이 다르겠죠. 이러한 선식이 나오겠습니다. 기준금리가 예를 들어서 얘까지 표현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가 5%다. 그러면 가산금리 은행별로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고 알파 값이 적용이 돼서 우리가 받게 되는 대출 이자는 대출금리라고 할게요. 그럼 보통 대출 이자가 8%를 넘어선다, 9%를 넘어선다, 이러한 얘기는 이 가격이 변동값이 되는 것입니다. 기준금리에 이 가격이 더해져서 예를 들어서 5%였다. 근데 시장금리가 모 은행의 대출금리가 8%다. 그러면 가산금리를 3% 적용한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정답입니다. 금리가 올라갈 때마다 불안하죠. 그리고 어떨 때는 매우 후달리기도 합니다. <laughs> 금리가 1% 올라감에 따라서 대출 기준으로 1억 대출 시 1%당 100만원씩 차이가 납니다.
크죠. 굉장히 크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 담보대출을 5억을 받았다. 그러면 1% 상승 시마다 500만원씩 더 은행에 납부를 하는 것입니다. 힘들죠. 자, 이럴 때는 최대한 가지고 있는 쌈짓돈을 대출을 갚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을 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두 번째는 조금이라도 금리가 낮은 것으로, 요즘에 정부 혜택이 주어지는 6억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3%, 4%대에 저리로 내주는 이자가 있다, 이런 홍보를 하고 있는데, 요목조목 지금 받고 있는 이율보다 저렴한 곳을 찾아서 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분발하고 지혜롭게 현명하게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알아보고 또 실천을 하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